이천이십오 년 워케이션은 단순 유행을 넘어 새로운 근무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워케이션은 일과 휴가를 결합, 여행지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디지털 노마드에게 최적화된 환경 속 발리, 포르투갈, 제주도가 워케이션 중심지로 떠오릅니다. 기업들은 워케이션을 적극 지원합니다. 비용 일부 지원, 전용 공간 제공 등 지원을 확대합니다. 디지털 노마드 비자 발급 국가 증가로 장기 워케이션이 용이해졌습니다. 숙소, 코워킹 스페이스, 커뮤니티 연결 플랫폼 활성화로 인프라도 강화됩니다. 엠지세대는 워케이션을 통해 지역 문화를 경험하고 공유하는 로컬 여행을 선호합니다. 자연 친화적 장소에서 웰니스 프로그램과 업무를 결합하는 트렌드도 나타납니다. 빠른 인터넷, 안정적 숙박시설, 코워킹 스페이스는 워케이션 필수 요소입니다. 워케이션의 장점은 업무 효율 향상, 스트레스 감소, 창의성 증대, 워라밸 개선 등입니다. 업무 집중 어려움, 시간 관리 필요성, 인터넷 환경 제약 등 단점도 존재합니다. 이를 극복 위해 업무 개인 시간 구분, 안정적 인터넷 확보가 중요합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워케이션 활성화를 위해 정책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시범사업으로 지역 관광 활성화와 근로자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합니다. 숙박, 교통비, 관광지 할인 혜택을 제공, 참여를 장려합니다. 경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 워케이션 빌리지를 조성, 제주도는 디지털 노마드 비자 추진으로 인바운드 발전을 꾀합니다. 전문가들은 워케이션이 지속 가능한 근무 문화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 정부 역시 전용 공간 조성 및 지방 관광 연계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워케이션은 단순 휴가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